너 안 마셔봐도 돼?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오늘의 칵테일 되게 특별한 칵테일이고, 어, 예전 직장 더플래어 창작 칵테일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었던 그런 칵테일이에요. 그리고 나랑 같이 일했었던 바텐더가 만든 칵테일.
음,
나랑 같은 지점에서 일하고 있을 당시에 출품을 해서 그게 상을 받고 메뉴판에 실렸는데 지금까지도 그 칵테일을 판매하는 바들이 있더라고.
음.
나도 심지어 여기서 판매를 계속 하다가 지금은 메뉴에서 뺐지만 음, 되게 괜찮은 칵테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만들어줄게. 그 칵테일 이름이 그, 아, 드라마 뭐야? 시크릿?
시크릿?
아닌데? 현빈이랑 무슨, 아니 그거 말고 그거는 하지원 나오는 거잖아.
시크릿 가든.
그거 말고 현빈이 무슨 김상, 김삼순인지 뭔지, 어, 내이름은 김삼순이란 드라마의 제목을 따서 이름을 만든 거야.
내 이름은 김삼순.
내이름은 상순이라는 칵테일, 칵테일인데 <laughs> 내이름은 상순.
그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거는 드라마 제목은 김삼순이잖아. 삼순. 근데 이거는 상순. 내 이름은 상순.
혹시 만드신 분 이름이
어, 이름이 그 바텐더 이름 실명이야.
아,
음. 뭐 아무튼 그 이름인데 칵테일 되게 특이하거든. 일단 재료를 보여줄게요. 일단 잔은 잔은 조금 큰 컬린스 잔에다가 해도 되고 이렇게 큰 하이볼 잔에다가 해도 되고요. 자, 지금 보면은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원래는 베이스가 지금 난 보드카를 꺼냈잖아요. 근데 원래 베이스는 보드카가 아니라 화요라는 술이에요. 화요라는 그 한국 증류주.
그게 옛날에도 있었어?
음, 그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 술을 가지고 칵테일 콘테스트가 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화요 칵테일 콘테스트에서 이게 일 등을 했는지 이 등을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아무튼 그 화요라는 술로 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는 화요가 없고, 그리고 어, 보드카로 할 거니까 보드카를 꺼냈어요. 그래서 들어가는 술 재료는 보드카 베이스, 스미노프 레드, 그리고 피치, 그리고 sugar cane 시럽, 그리고 석류 시럽인 그레나딘 시럽, 그리고 sweet and sour mix, 크랜베리 주스, 그리고 바나나 피나믹스 이렇게 들어가는데, 뭐 만들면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요렇게 한 번을 만들고 요렇게 또 한 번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제조 공정이 살짝, 어, 제조 공정이 아니라 조주 과정이 살짝 번거롭긴 하지만 아무튼 자, 만들어 볼게요.
번거로워.
자, 내이름은 상순 만들게요. 이 칵테일의 원래 제목은, 영어 제목은 내이름은 I, I am a 상순, 내, 내이름은 I'm, I'm 상순, I'm 상순인데 한글 제목은 내이름은 정상순. 제 바텐더 이름이 정상순.
<laughs> 정상순.
실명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칵테일 이름이니까. 자, 만들어 볼게요. 박대리는 이거 본 적도 없겠다.
네, 처음 봐요.
이게 진짜 인기 엄청 많았었던 칵테일이야.
이거 <laughs> 주문은 어떻게 해요? 정상순 주세요? <laughs>
음흠. 그렇게 했죠. 이름도, 칵테일 이름도 되게 네이밍도 괜찮았고. 자, 여기까지 일단 만든 거고, 이제 블렌더를 사용을 하는 건데,
바나나.
음, 피나믹스를 넣고 바나나를. 알고 있어요?
이렇게 갈아서 음료랑 같이 나갔던 거 기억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그거야. 음, 그거예요. 이 위에다가 이거를
아, 단내 나요. 바나나 냄새.
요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칵테일이죠. 자, 완성됐습니다.
예쁘다.
내이름은 상순.
짠.
오케이.
이거는 섞어서 먹는 거예요?
그거를 항상 손님들에게 설명을 할 때 일단 밑에 있는 거 먼저 한번 먹어보고 빨대를 좀 올려서 위에 있는 부분만 또 마셔보고, 뭐 그렇게 따로따로 먹는 게 좋으면 그렇게 따로따로 드시고, 아니면 이제 섞어서 또 드셔보시라고 설명을 많이 했었죠. 맛은 어때요?
음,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달아서 좋고 도수는 좀 안 느껴지는데 좀 더 세도 될 것 같아요. 밑부분.
피치도 이거 먹어봤어? 안 먹어봐도 돼?
음, 난 바나나.
음, 아 맞다. 바나나. 피치가 오이도 안 먹는데 바나나도 안 먹어.
진짜 배고플 때 생 바나나 있지. 안 익은 거. 그건 가끔 먹어. 초록 색깔 바나나.
음.
너 안 마셔봐도 돼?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 칵테일 할, 나갈 때 빨대를 되게 좀 굵은 버블티 빨대를 나갔었어. 근데 스템 빨대는 두꺼운 게 없어가지고. 안 마셔봐도 됩니까?
네, 저는 네.
괜찮아요? 그러면은 박 대리는 평점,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저는 팔 점이요.
팔 점? 뭐 보여지는 것과 맛이랑 향 다 포함해서 팔 점.
네. 근데 맛은 저는 그냥 도수가 좀 더 있었어도 좋았던 윗부분이 없으니까.
음, 조금 아쉬운 게 있어서 알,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어, 징그러워.